양원지도여 의우묘구루다 신맹자의 자기차시하누니 범백군자는 경이청지여다. 흥야라 양호는 하지여러 의는 가야라. 묘구는 고지야라 시는 내수신이니 개이참피궁이 위차관야라. 맹자는 기자야라. 양언지도이 의오묘구로 이흥 천자지연이 곡유보어 군자야람. 개참시염이자야 이기점장급어 대신구로 작시하야 사청이 근지야라. 유시말 기후에 왕후태저 급태의 과다이참패자니라. 항백칠장이라. 항은시 국내 두명이니 진한소위 영항이시야라. 백은 장년이 주국내도 관지정이니 즉시인열합 고로 이명편하니라. 반고사마천찬운 적기소이 자상도건대 소와 항백지륜이라니. 반고사마천찬운 적기소이 자상도건대 소와 항백지륜이라니.
기의역 위항백은 본이피참이 조형야오늘 이양시말소이는 아, 시는 내시지미자랍 출입어 왕지 좌우하여 진근어왕이 일견지하니 의무간지 가사야오늘 금야역상어 천즉 소원제 가지의람 고로 기시의 말 범백궁자요 경이정지하라하여 사체비 지계야라니 기설이 부동이람 연이나 역유리하니 고존 어차운이라. 칠 장 보시면요. 양원지도여 의우 묘구로다. 이 버드나무 양자 동산원자잖아요. 버드나무는 습지대에 살지요. 그지요? 그래서 즉 낮은 땅이에요. 낮은 땅의 길이라 하더라도 의우 묘구로다. 묘구라는 것은 이게 구자고, 구자도 언덕 구자고 묘자도 이게 밭이랑 묘자니까 밭 두둑을 나타내거든요. 밭 두둑에 큰 것이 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높은 데까지 의라는 것은 더해진다, 즉 덮친다 그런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낮은 땅이라 하더라도 높은 땅에 덮치는 때가 있으니, 이 말뜻은 뭐냐면 천한 사람의 말이라 하더라도 혹 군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내 말이 비록 하찮지만 나는 항백이 됐으니까 내시가 돼서 내시의 하찮은 말이라 하더라도 그대여 마음속에 귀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양원지도여 의구 묘구로다. 시인 맹자 자귀 차시하노니. 시인은 내시를 시인이라고 하지요. 시인 맹자는 이 사람이 집안에서는 첫째 아들이었던 거지요. 그래서 만맹자를 쓴 거지요. 시인인 나는 자귀 차시하노니 이 시를 짓노니 범백 군자는 경이 청지어다. 무릇 군자들은 공경하여 이 말을 잘 받아 들으실지어다. 여기 군자는 지위로 말했네요. 즉 조정에 있는 대신들이여, 나같이 하찮은 내시의 말이라 하더라도 잘 이, 이 전체 시 내용 전체가 이렇게 보여지잖아요. 이 시 내용을 잘 좀 꿰뚫어 들어주십시오. 그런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당신들이 고관대작이라고 꿈잡고 있지만 그러면서 남 헐뜯고 해가지고 없는 죄 뒤집어 쓰여가지고 나처럼 거세를 시켜가지고 내시를 만드는 그런 일도 하지만 실제 이 글 저기 앞에는 두 장이 있잖아요. 이 너의 말을 조심할지어다 그랬잖아요. 그런 말도 잘 새겨 들어주십시오. 그런 말이에요. 흥야라 양원은 하지야라. 이 말 이해가 되셨지요? 낮은 땅이란 말. 의는 더할 가짜의 뜻이고 묘구는 고지야라. 묘는 밭두둑이니까 밭 고랑 중에서 패인 곳이 아니라 이렇게 나온 곳. 구는 언덕 구자니까 이렇게 돼요. 시는 내 소신이니, 신이란 것은 내 소신. 이 내, 내는 그 저기 궁녀들을 관리하는 것이지요. 내시라고 하지요. 그래서 내 소신이니 개이 개이참 피궁이 위차관야라. 아마도 이럴 때는 아마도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음, 참피 이참피궁, 즉 참소로서 궁형을 당해서 이 관, 관직이 된 사람을 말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를 내시를 옛날에는 어민이라고 됐지요. 어민. 그 밑에 잔주에 나와 있어요. 맹자는 기자야라. 맹자라는 말은 그 사람의 자를 맹자라고 했다. 다시 말하면 큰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양원지도이 의유 묘구로 이흥 천자지연이 혹 유보어 군자야라. 그 버드나무가 자라는 낮은 땅으로서 혹은 묘구에도 이렇게 더해진다라는 말로써 천한 사람의 말이라 하더라도 혹은 군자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흥기시킨 말이다. 개 참시여 미자하야 대개 참, 이 참소가 은미한 데에서 시작이 되어서 이기 점장어 점장급어 대신이라. 즉 미천한 사람한테 시작이 되었지만 그 점차로 대신에게까지 장차 미쳐갈 것이더라 이거죠. 고로 작시하여 이 시를 지어서 사청이 근자라. 그들로 하여금 듣게 하여 조심하게 한 것이다.
유씨왈 기후에 왕후 태자 급 대부 과 다 이참 폐자하니라. 그 후에는 왕후도 많이 폐비가 됐지요. 태자도 많이 죽었지요. 대부도 많이 죽었어요. 참소로 인해서. 그렇죠? 역사에 보면 무수히 많이 있어요. 과, 다, 이참, 폐자. 과연 참소로서 폐지된 자가 많았었다 이거죠. 항백칠장이라 이거죠. 항은 시 궁내 도명이니, 항이라는 말은 궁중 내부에 있는 길 이름이니 진한소위 영항이시하라. 진나라 때와 한나라 때는 영항이라고 불렀었다 이거죠. 백은 장량이, 이 백자는 예, 우두머리 백자잖아요. 그래서 장, 여기 장자는 우두머리 장자로 해석을 합니다. 궁중 내부에 궁중 내부에 있는 그 길, 거기에 거기를 관장하는 우두머리였으니, 즉 시인야라, 시인이다. 내시라고 하죠. 고로 이 명편하니라. 그래서 항백이라고 명편을 했다. 반고와 사마천이 찬운, 반고, 반고는 한서를 졌고 사마천은 사기를 졌지요. 반고와 사마천이 찬, 찬이라는 것은 그분들이 왜 글을 쓰고 마지막에 총평을 했을 때 붙인 글이에요. 찬에 이르기를 반고라는 사람이 사마천의 이 반고는 한서라는 책을 썼는데 한서에 사마천 조항을 기록하면서 사마천이 궁형을 당했잖아요. 사마천에 대해서 찬하여 쓰기를 그 사마천의 흔적이 그 스스로 이 상처받고 아픈 그 까닭을 살펴보면 소아 항백장에 나와 있는 맹자가 당한 참소와 흡사하다라고 풀이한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양씨와, 그런데 양씨는 뭐라고 주장하냐면 시인은 내시지 미자라, 이 시인이라는 사람들은 내시, 즉 내시라는 것은 내부에서 시종을 드는 미관말직, 낮은 자라 이거예요. 그러니 출입어 왕지 좌우하여 왕의 좌우에 출입해서 친근이 친근어 왕이 왕과 친하게 지내고 가까이 지내면서 일견자니 날마다 임금을 뵙니 배우니 의무 간지 가 사의연을, 마땅히 간지라는 것은 이간질한다, 틈을 벌린다 그런 뜻이에요. 이간질에서 가히 엿볼 수가 없는 것이 마땅하거늘 금야역 상어참하니 이제 또 가만히 보니까 참소의 상처를 받았은즉 소원제 가지라. 그 임금하고 이게 내시가 매일 붙어 사는 것 같지만 그 사이 거리를 소원하게 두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다. 임금은 그 내시들을 무시하고 이 경계를 두고 살았던 것이 분명하다, 그런 얘기예요. 고로 기시왈, 그러므로 그 시에 말하기를 범백 군자여 경의청지하라 해서, 그죠? 뭇 군자들이여 공경하여 들을지어다 라고 해가지고 사 제위 지계야라 하니, 제위 지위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경계할 줄을 알아라 라고 했으니 기설부동이라. 그 이야기가 위에서 말한 반고와 사마천이 한 말과 양씨가 한 말이 서로 달라요. 그죠? 그 말이 다르긴 하지만 연이나 역유리하니 또한 이치가 있으니 구존호 차원이라. 여기에 그냥 보존해 둔다. 그 이야기 두 이야기를 다 여기다 실어 놓는다 이거예요. 읽는 사람이 어느 게 옳은지는 찾아가 보라 그 말이에요.